뭐야? 일단 진 룬은 요즘은 방관을 가기 때문에 수학 쪽이 가장 무난해 보여요. 수학을 들게 되면 이렇게가 가장 일반적인 특성이고, 이제 문제가 보조 특성이거든요. 일단 일 코어로 월식을 가기 때문에 굳이 피업을 안 챙겨도 돼요. 그리고 요즘 침착이 너프를 먹어서 조금 애매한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마나 신경 쓴다면 뭐 이런 식으로 찍어도 괜찮고, 아니면 예전처럼 빛의 망토에 뭐 폭행결제, 깨달음, 기민함 이런 거는 그냥 취향껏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얘는 월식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진, 세나 이런 애들은 계속해서 지속질 넣는 것보다는 약간 치고 빠지는 게 중요한데, 이 월식을 가게 되면 평큐에 이 효과가 발동이 돼요. 그래서 뭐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도 있고 이속 빨라지고 뭐 보호막도 생기고, 그 다음에 여기 기본지속 효과에 방관 생겨갖고 이제 수학 들고 방관 쪽으로 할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월식을 가고 상대를 때려요. 그리고 평하고 Q하면 이동 속도가 빨라지죠. 그래서 평 Q하고 이거 또 평타 delay 시간 동안 보호막으로 버티면서 쫓아가고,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이게 가장 무난해 보였고, 그 다음에는 그냥 무난하게 방관 쪽으로. 여기서는 약간 취향 따라 가면 될 것 같아요. 유무도 괜찮고 피피칼날도 괜찮고 징수의 검도 되게 괜찮아 보이거든요. 진 같은 경우는 딱 네 대를 때리고 나면 약간 현자 타임이 오잖아요. 되게 막 상대가 개피여서 한 대 때리면 죽는데 못 잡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징수의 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또 진이랑은 고손잡고 잘 맞으니까 이렇게 적절하게 그냥 치명타랑 방관 섞는 느낌으로 이 정도 아이템이 무난하지 않을까요? 물론 상황 따라서 조합 따라서 피피칼라 유무무 대신 밤의 끝자락을 간다거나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개인적으로 이런 템트리가 괜찮아 보입니다. 이렇게 들겠습니다. 저희가 먼저 푸시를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먼저 푸시를 해서 이즈리얼이 견제를 할 각이 안 나오게끔 한 다음에 압박을 하는 게 중요해서 라인을 밀면서 압박을 해줍시다. 이거 뭐 어떻게 안 되나? 아, 존나 아까운데? 나이스. 월식 아이템이 톱날단검이어서 톱날단검이 나올 때 집 가는 게 더 좋긴 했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 와, 아깝다. 어, 계속 오냐?
야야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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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는 뒤는 볼 생각이 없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여줘 렌가! 까비. 아, 아깝다. 어쨌든 상대 라인 손해보고 집 가게 했으니까 집 타이밍 잡아줍시다.
위협적이긴 말이야.
월식 아이템 사주고. 지금 제가 방관템이고 상대가 둘 다 물몸이잖아요. 이러면 피 조금 빼놓고 제라스랑 같이 궁극기 쓰면 킬각 보기 굉장히 쉽거든요. 이 친구는 왜 이렇게 까보는지 모르겠네. 와, 근데 mana가 확실히 딸린다. 얘를 이렇게 맞춘다고 mana가 확 오르는 것도 아니어서 mana가 너무 부족한데? mana가 없어. 잠깐만, mana가 없어. 와우, 친구. 오, 근데 나쁘지 않아. 이러면 힐이랑 점멸 뺀 거여서 <laughs> mana가 없어, 친구야.
난 바로
어? 응? 빵! Nice. Mana 진짜 너무 딸린다, 이거. 뭐 킬 따서 mana 찬다고 해도 지금 보시면 한 백밖에 안 차거든? 마나통이 애초에 작다 보니까.
학살의 현장에서 피어오른다. 붉은 야망에 피어나는 꽃처럼.
아, 아깝다. 뭐야.
이제
어, 제라스 고수인데? 그래, 어쨌든 월식 나왔고 월식에 신발 업그레이드 해주고.
수 있어. 세상 잔인한
야, 안 맞았어 저거? 일단 수확도 무난하게 잘 쌓았고 라인전 압박도 잘하고 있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총을 쏠 때만 삶이 충분한
와, 뭐야? 진이랑 잘 어울리는 방관템 요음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항상 아이템 바뀐 것들 생각해야 돼요. 막 아무 생각 없이 콜필드 샀다가 템 못 사거든요. 제드가 너무 컸다고? 그래도 또 이거 또 제드 같은 암살자 있을 때 이동속도 상승이랑 보호막 생기잖아요. 그런 부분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 장면은 안무가 필요하겠군.
와우. 밤끝 갈까, 밤끝? 제드가 저 암살하는 거, 말파이트 궁극기 이런 거 생각하면 밤끝을 먼저 올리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마나 관리 진짜 신경 많이 써야겠다. 어, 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으.
나 저건 없었네, 표식이. 아, 밤끝 가야겠다. 오, 얘들 살벌한데? 그 밤끝 가고 요무 가겠습니다. 그냥 방관트리 상황 따라서 이런 식으로 템 사주고, 조금 여유 되면 뭐 고연포나 징수의 검 이렇게 치명타 살짝 섞어주는 것도 괜찮고, 그냥 취향 따라 상황 따라 하면 됩니다. 저 죽지 않나 레드? 어. 이게 제가 밤끝을 산 이유죠. 요무 사고 징수의 검 한번 가죠. 징수의 검. 이거 약간 괜찮으면서도 재밌거든요. 무슨 느낌인지 알죠? 재밌는 것도 되게 중요한 요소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우리 팀 왜 이렇게 던지냐? 죽고 핑계대지마 우르고사. 응? 닉네임 값 왜 못해? 니값 왜 못해? 죽고 핑계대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너 너무 까부는 거 아니야? 야, 자신 있냐? 아, 자신 있냐고. 내가 왜 채팅을 켜놨을까? 사실 말파이트 하나 때문에 퍼센트 방관을 올리기는 조금 아쉬워서 최대한 이 친구를 피하는 쪽으로 하면서 한번 이클립스랑 요무 활용해서 평타? 이런 야발. 까비. 이런 물몸 애들은 그냥 바로 저희 아군이랑 연계 들어가서 더블유 궁하면 죽는 겁니다. 아씨. 뭐야. 와, 이게 월식인가? 아니, 구 킬 제드인데 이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되나? 나이스. 방금 제가 밤끝도 없었거든? 아까 여기서 덧밟아서 밤끝도 없었는데 이걸 이기네? 오케이, 이제 재밌는 징수의 검까지 나왔고, 징수의 검 효과는 상대가 체력 오 퍼센트 미만이면 즉사입니다, 즉사. 얘는 이제 살짝 진짜 와 저게 안 죽네 하는 거를 없애주는 느낌? 와, 이 친구 용 타이밍인데. 오케이, 강타 있으니까 그래. 삐뚤어졌네 얘가. 아까 막 싸우더니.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난 한 번도 안 죽고 하고 있는데. 엿같은 게임 진짜. 나한테 심통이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거는 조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지금 점멸이 없기 때문에 계속 쳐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죽었다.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피 빼서 나이스. 여기서 이제 또 갈만한 템이 뭐 피피칼날 아니면 고연포 같은 거. 지금 생각보다 말파이트 잡을만 하거든요. 퍼센트 반관 없어도 딜이 바뀌는 게 보이기 때문에 그냥 고손사포 갈게요. 뭐야? 아니 딜이 이상한데?
마무
뭐야? 이게 딱 체력이 없을 때 진 사타, 수학, 징수의 검 해갖고 애들이 그냥 확 죽어버리는데? 고연포, 영약 리필.
내 죄는
이러면 뭐 풀템이죠? 나 이거 요무여서 평, 까비. 그냥 평큐 받고 한 세대 때리면 죽을 것 같은데? 그러고서 마주 유치원생 마냥 삐져갖고 안 오고 있네. 아니야, 우리가 싸우자. 이거 안되겠다. 얘 그냥 지 멋대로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용 먹자, 용. 그래, 용 먹자. 아, 근데 게임이 뭐 안돼. 근데 리얼 평큐면 죽겠는데? 아니 뭐야, 아니 평타 한 대 때리지 않았어? 당황스럽네. 아, 이러면 점멸 뭐야? 아, 나 점멸 없네? 어, 샤발. 아, 이러면 점멸 빼야 되잖아 라고 하고 있었는데 나 점멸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적을 처치.
얘가 지금 삐져가지고 이러고 있어갖고 조금 힘들긴 하네. 암살. <laughs> 더블 못 맞추는데 죽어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어디 갔어?
아, 근데 이거 약간 현자 타임 좀 아쉽긴 하다. 용 팔고 인피 살게요. 인피도 바뀌어갖고 후반에 더 효율 좋거든요. 치명타 확률 이십 퍼센트당 치명타 팔 퍼센트 증가. 제가 뭐 반간트리를 섞긴 했는데 이거 가면 그래도 치명타 육십 퍼센트여서 괜찮을 것 같아. 와, 제라스 뭐야! 이 자식 희망이었다. 야, 이클립스! 아비, 아, 나 진짜 조금 빡세겠네 이제. 야, 저게 안 죽어 말파이트? 단단하긴 하다 저 친구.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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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이달 이달 막으러 갔다. 치자 치고 끝내보자. 나이스.
노래하라. 그리고
던졌다 던졌다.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이러면. 가가가가가.
이건
가비. 그냥 하면 이기는 거를 삐져가지고 진짜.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어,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진은. 일단 진은 세긴 해. 이걸 나 안 줘 근데? 이걸 나 안 줘. 아! 아니 이게 근데 이게 상대가 견제를 저만 해가지고 조금 어쩔 수가 없었다. 제가 잘했다. 인정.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